다시 가요, 다시 가요. 안 되겠다. 아, 됐나?
음.
되, 됐네요. 된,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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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쟤는 힐 없다. 송 하나 살릴 수 있으면 살려주세요. 안 되겠다.
역행 빠졌어. 트레 역행 빠졌어요. 트레, 트레 역행 빠졌어요.
화물 조금
송 하나 다 왔어요. 송 하나, 디바 다 왔어요.
트레 역행 빠졌어요. 디바 메카 컷, 메카 컷, 메카 컷. 윈스턴 나왔어요.
윈스턴 나왔어요.
트레 뒤.
아, 나 잔다.
겐질, 겐질!
윈스턴 딸피, 반피.
겐질, 아. 겐질 살릴 수 있어요? 저 공원인데.
오 초, 오 초, 오 초.
야타.
나이스.
아, 야타 누웠는데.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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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연기 감사해요. 왠지 위도우 나올 것 같다. 아.
아, 그럼 겐지 할까, 그냥?
진정한 자아는 형체가 없다. 전사의 가장 큰 무기는
아!
스스보다 스르륵이 더 한다네.
엔지님 뛸 때 말해주세요. 한번 방벽 드릴게요.
네네.
시작. 우리는 평화를 이루어
차, 차 없는 분 없죠?
이거 라자네.
네.
하나.
이 스승 아직 제
딸피.
겐지 들어왔어요? 겐지 들어왔어.
겐지 딸피. 겐지 반피. 메르시 케어받고. 파라 부좋아. 겐지 봐줘요. 겐지 봐줘요.
앞에
그대 마음속 언제가
맥크리 좀.
틀렸네요, 보이는데.
자리야 존나 빨개.
나이스.
저 힐 밴, 저 힐 밴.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아유, 힐 받았네.
놈들을
우리 자리 케어 좀 해주세요. 아, 라인 필인데. 저 백. 겐지 반피. 겐지 봐줘요, 겐지. 라인이 빠져요. 아이고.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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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부활 감사해요. 부활 감사해요.
하나 떨어졌어요.
살짝 빠질게요. 살짝 빠질게요.
죽었어요. 아이고, 라인 바꿔 됐다. 아, 미안.
하나 더, 하나 더.
미안, 미안, 미안. 라인 필.
하나 필, 하나 필.
자리 방벽 없어요, 지금.
아니, 메르시 보자 걸어줘요.
우리, 우리 겐지 자요.
아, 자리야 필. 나이스. 어, 겐지.
아, 겐지 힐 밴이다. 어쩔 수 없다.
살짝 뒤로, 살짝 뒤로.
겐지 필. 나이스.
어, 나이스.
컷. 나이스.
나이스.
우리 라인 케어, 우리 라인 케어, 우리 라인 케어. 제발 우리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위도우 나왔어요.
라인 필.
아,
라인 컷.
아, 다시 가.
안 돼.
한 번 더 비빌 수 있어요. 한 번 비빌 수 있어요.
한번 빌.
저 궁 있거든요?
겐지 공 있고.
비빌 수 있어요. 저 뒤치기 할 테니까 그냥 정면으로 한번 들어가 주세요.
다시 시작.
네.
라인님 같이 가요. 제발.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위도우 저 멀리.
비볐어요. 우리 라인 자요. 나이스.
메르시 짤.
라인 부좋아. 라인, 라인 포커싱. 라인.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아야, 자기 방도 빠졌고.
오케이, 나이스.
아, 막았다. 나이스.
이렇게.
트레 돌아요, 트레 돌아요. 오케이, 못 들어왔다.
나이스.
아.
아, 파츠 뜰만한 거 많았는데 안 뜨네.
<laughs> 나이스. 오, 점수 높네.
A만 메이 할게요.
네.
또 기절이거든요, 쟤. 메이 좋아가지고.
완막합시다. 아.
뒤 좀 봐주실래요? 제
닌니님 담배 피러 가셨나?
아, 또 뛰어요.
야.
내려왔어요, 지금. 나이스. 아까 그냥 자살 특공대네, 그냥.
진정한 자아의 형체가 없.
저 살릴 수 있나요? 자기장 오는데.
이곳의 인간과 옴닉이 평화롭게 공존하는 법을 배울 수만 있다면.
할 수 있죠? 자기장 가까우니까, 그냥, 그냥, 파밍을 못할
위도 있으면 말해주세요.
위도 있어, 위도 있어.
있어요.
아헤이.
위도 한 대, 위도 한 대.
대각, 대각에서 막을게요.
하나가 되시.
약간 여기요, 대각.
의심을
맥크리. 라자, 라자. 둠피 있어요.
둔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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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둠피 있어, 둠피 있어.
오케이. 위치만 알려줘요. 이 층? 이 층?
둔피 돌아요. 둔피 왼쪽으로 돌아요. 둔피 돈다. 이 층 둔피.
아, 우리 너무 딸핀데?
아, 왜, 왜 이가 두 번 눌러주지?
아, 확인.
자꾸?
마음으로 역시
실 좀.
아이고.
예, 젠야타.
역경을
아, 빡세네.
일이 잠깐 틀어졌을 뿐.
아, 원래?
케어 좀.
자리 끼워줘. 자, 라인 피해, 라인 피해, 라인 피해.
아.
나이스. 네, 잘 살렸어요. 빨리 갈게요.
둠피 짤.
이 팀이었어.
아, 겐지.
준비 살렸다.
너무 강하게 들어가지고.
뒤에 맥크리 왼쪽 이 층.
뭐야, 젠야타 어딨어? 야타 소리 나네. 우리, 우리 라인 잘렸다.
아니야, 모르겠어요.
아.
아이고. 와, 얘 왜 이렇게 잘해? 빡센데? 대린가?
역경은 변화의 길이요. 평화를 이루어
그래서 막아야 돼요.
아. 뭐야, 겐지.
할만해, 할만해. 힐 없어, 힐 없어, 할만해. 아, 할만하지 않겠는데? 어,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그래, 더 아까워. 한번 막았고.
여기서, 여기서 한 번에 막자.
백도 조심해요. 백도 할 게 없다, 쟤네.
자리야, 다 들어올 건데.
둠피 조심.
아마
뒤로 좀 빼죠, 이거.
네.
복도에서 사운드 계속 봤거든. 네.
어, 뭐야, 실수 아직도 눌렀어. 아, 못됐네. Thank you. 라인 봐요. 막았어요. 아, 늦었다. 이거 자리에 궁 쓰면 연기할 거 있어요? 연기할 사람이 없네.
아, 뭐야. 젠야타가.
아, 둠피 너무 잘 논다.
모르겠다.
어, 혼자 나오고.
너무 잘하는데? 대린데?
뽕이네.
아, 이거 맥, 파라를
이게 좋고.
좋으시면 바로 앞에요?
뭐 해야 될까?
아, 탱커 하나 빼고 솜브라 할까? 둠피가 너무 잘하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멋지게 한번 까볼게요.
그러면 바로.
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
아, 파라 위도.
방어구 받으세요. 앙겔라 씨, 수트 입은 모습으로 보니까 너무 어색해요.
라인 있고.
당신도 마찬가지.
둠피 있다. 저, 저, A에서만 솜브라 할게요. 아, 안 되는구나. 돌격으로.
시스템 확인.
그 정도 있구나.
이거면 이상 나아질 거예요. 전투 준비 완료했습니다.
아. 짜증.
할 수 있나요? 어머, 좀.
한조 있다.
오케이. 한조 둠피인가?
한조 짤.
나이스.
자리야 방벽 빠졌다.
뒤에 둠피.
둠피 반피. 둠피, 둠피 반피. 둠피 반피. 둠피 봐줘요.
어디요?
제가 보살펴드릴
제발 둠피 봐줘요. 둠피 필. 둠피 필. 제발.
장벽이 오래 버티지 못해요.
우리, 우리 디바 좀 케어주세요, 메르시님. 나이스. 이거 빨리 밀면 돼. 한조 어디 있어요?
한조 저기 멀리 있어요.
아까보다 더 잘할 수 있어.
아, 한조도 잘 써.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 저기에
상대 안
자리야 궁 있을 거야.
뒤에 둠피. 밑 빠진다.
겐지 일 좀. 아, 파라 일 좀.
라인 봐요, 라인.
아, 뭐 라인 저기까지 오냐?
어허.
포기하지 않아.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왼쪽에 한조. 또 돈다. 못 먹었다. 미안.
안 돼.
좀 낫죠?
부활 돼요?
당신의 마음을
너도 살려? 라인 방벽 깨진다. 메르시 딸피.
메르시.
가, 가나요?
뒤에, 우리 뒤에 자리야. 우리 뒤에 자리야. 자리야 봐줘요. 자리야 피해. 둠피. 아이고, 우리 수비궁 둘 다 썼네. 까비, 까비.
어, 너무 멀다.
보다, 보다, 보다.
방어구 여기 있어요?
나이스.
우리 디바 케어 좀 해주세요.
제가 무사히.
아마 자리야 궁 있을 거예요.